여러분, 세계 일 위의 dating 앱 틴더를 아시나요? 이천십이 년에 출시돼 이성을 찾는 젊은 세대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으며 현재 전세계 게임을 제외한 앱 중 넷플릭스에 이어 매출 이 위를 기록 중입니다. 해외에서는 이미 누구나 다 아는 dating 앱이며 국내에서는 이천십오 년 출시돼 지난해까지 다운로드 수가 약 이 점 오 배 증가할 정도로 국내에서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앱입니다. 간단하게 틴더의 사용법을 소개하자면 이러합니다. 랜덤으로 뜨는 프로필 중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을 경우 좋아요를 보냅니다. 하지만 상대방도 나에게 좋아요를 보내야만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다. 즉, 쌍방으로 서로 마음에 들어야 매칭이 되는 것입니다. 왼쪽으로 넘기면 패스, 오른쪽으로 넘기면 좋아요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앱을 이용해 여자의 삶을 한번 살아보고 싶었던 한 남성의 이야기가 화제입니다. 평소 그는 스냅챗을 하던 중 성별이 바뀌는 필터를 사용해보았습니다. 스냅챗은 최근에 안면 기능을 이용하여 남성 또는 여성이 사용자의 성별을 바꿀 수 있는 필터를 개발했습니다. 남성으로 변하는 필터는 두꺼운 눈썹, 넓어진 턱선, 그리고 긴 머리를 흐릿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여성용 필터의 경우 더 매끄러운 피부, 뚜렷한 속눈썹, 긴 머리카락, 갸름한 얼굴과 턱선을 더합니다. 소셜미디어를 보면 성별을 바꾸는 필터가 특히 남성들에게 더 인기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여성에게 남성용 필터도 물론 효과가 있지만 남성에게 여성용 필터가 훨씬 더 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스냅챗에서 이 필터를 즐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조금 더 사악한 목적으로 이 기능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남성들은 이 여성 얼굴을 사용하여 가짜 틴더 프로필을 만들었고 얼마나 많은 남성들에게 반응이 오는지 실험했습니다. 이십 세의 영국 남성 제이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재밌는 경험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이크는 이 필터를 사용해보고 매우 놀랐는데요. 예상외로 자신이 아주 매력적인 여성의 얼굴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제스라는 가명으로 여성 프로필을 만들었습니다. 정말 웃기게도 그는 가입하자마자 좋아요가 쇄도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그는 메시지를 보낸 남성들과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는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았을까요? 부드럽고 정중하게 대화를 시도하려는 사람부터 심각한 성적 모욕을 하는 사람까지 온갖 종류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는 순식간에 천육백 명이 넘는 사람에게 좋아요를 받았으며 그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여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이 경험을 트위터에 올렸으며 만 삼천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제이크는 이 경험이 재미있었고 또한 그에게 꽤 교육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제이크 외에도 스냅챗 필터를 이용해 틴더에 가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 출신의 딜런은 딜라나라고 이름 붙인 자신의 여성 모습을 올렸습니다. 그 역시 바로 많은 남성들과 매치가 됐고 그는 딜라나에게 온 메시지 일부를 공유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가 전날 밤 술 취하고 이 프로필을 만들었다고 밝혔습니다. 나 어젯밤에 술 엄청 취했는데 자고 일어나니 여자 필터로 만든 가짜 틴더가 만들어져 있네. 그의 트윗은 만 천 개가 넘는 리트윗을 순식간에 퍼뜨렸고 칠만 사천 명의 트위터 사용자들은 그의 생각보다 예쁜 모습에 깜짝 놀랐습니다. 하하하, oh my god. 이 앱 진짜 발전하고 있네. 델라나, 예쁜데? 너희들 진짜 예쁜 여자 잘 만든다. 우리가 하면 못생긴 남자만 되는데. 너 여자로서 되게 예쁘다. 이외에도 성별 전환 필터 짧게 구경해보실까요?
Hey guys. <laughs> Oh no, bro. Oh my God. This looks so real. No!
Baby, look.
No, babe. Come on, what I tell you about those filters?
Tıraş mı olsam aşkım? Birazcık bence böyle.
Let me just show y'all. Look at this shit. Bitch. Snapchat.
여러 가지 앱을 통해 외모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정체성도 바꿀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이들은 단순한 장난에 그쳤지만 앱의 이런 속성이 범죄와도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으므로 유저들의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